체리 너무 달아서 당분 걱정된다고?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. 작고 새콤달콤한 이 체리, 사실은 천연 비타민 폭탄이에요. 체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노화 방지와 염증 완화에 엄청난 효과를 보여줍니다. 게다가 멜라토닌까지 풍부해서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데도 한몫하죠. 수면제 먹지 말고 체리 한 줌 먹으세요. 게다가 혈당지수 낮습니다. GI 수치가 낮아서 다른 당 과일보다 혈당을 서서히 올려요. 당뇨 걱정되신다고요? 체리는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되는 과일이거든요. 단맛만 보고 속지 마세요. 얘, 꽤 괜찮은 녀석입니다. 섭취 방법? 간식으로 10~15알 정도 드시면 딱입니다. 냉동 체리도 영양 거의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요거트에 섞어 드시거나 셰이크로 만들어도 좋아요. 단, 시럽에 절인 체리는 피하세요. 그건 진짜 설탕 덩어리입니다. 화면을 두번 터치하면 건강해집니다.